안녕하세요, OGENAM TV입니다. 오늘은 비엔나 나들이 갑시다. 요즘에 제가 그냥 코로나니까는 특별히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매일 좀씩 걷거든요. 그래서 오늘 비엔나 나들이 이렇게 가시죠. 비엔나 같이 운동해요.
Foto oder nicht? Foto?
알았어. 어서? 소시안에스 베타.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추운데, 아우, 진짜 하늘, 진짜 하늘이 너무 예쁘다. 와, 완전 슈퍼. 하늘이 너무 예쁘다.
야, 확실히 이게 카메라로는 이걸 다 담을 수가 없어요. 진짜 예쁘다. 하늘. 저 진짜 벨베데레 궁전 위쪽으로 하늘이 진짜 너무 이쁩니다. 와, 확실히 건물도 굉장하지만 이 자연을 능가할 수 없어. 이거 봐봐. 와, 봐봐. 와, 진짜. 야, 폰 히어데 참 스바라신데. 근데 봐봐. 이렇게 도치 있대. 와, 이렇게 해서. 와, 일단 자, 기가 막히네. 자, 저쪽 하늘 기가 막히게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와, 야, 이게, 야, 담지를 못해. 확실히 눈으로 찍어놔야지. 매일매일이 새롭습니다. 매일매일이. 그래서 요즘에 자꾸 좀 감사하는 마음으로 좀 살아보려고. 감사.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행복하려면 우선 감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 여기 보세요. 와, 행복하려면 우선 감사를 많이 해야 돼. 그래서 좀 수시로 감사, 감사, 감사를 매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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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연 장난 아니죠. 이게 바로 감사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와, 청아하다. 구름 한 점 없다. 밑에. 이야, 카인폴크. 카인폴크.
이렇게 있어, 오빠.
<laughs> 여기 은퇴. 카인폴크. 은퇴네요. 와, 이 뻥 뚫린 느낌. 가슴이 뻥 뚫린 느낌. 이야, 이런 느낌. 진짜 이래서 제가 벨베데레를 좋아해. 보세요.
손이 너무 시렵습니다. 나 구름을 너무 좋아하거든. 이 구름, 하늘과 구름. 이 조화가 오늘 정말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진짜. 와, 너무 예쁩니다. 이야, 벨베데레 궁전 정원입니다. 정원. 이야, 너무 예뻐요. 저기 저렇게 싹 보이는 거. 요렇게, 그렇지. 여기, 요거 슈테판 성당. 그렇죠. 슈테판 성당. 야, 진짜 예쁘죠? 이 하늘이 너무 예쁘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서 이렇게 다, 이 궁전도 진짜 보세요. 이 구름이 촥 빨아들이는 것 같아요. 궁전을 싹 빨아들입니다. 와, 또 이걸 보면서 또 감사하는 마음이 듭니다. 아우, 좋다. 저 지금 사진 찍고 또 본다고 또 빨리 안 오네요. 빨리빨리 와야 되는데. 응? 갈 길이 또 없는데. 이래 템포가 안 맞아요. 템포 탁탁. 가자, 애기야.
지금 기타 줄을 하나 샀거든요. 아마존에서. 이게 기타를 진짜 원래 친구한테 받을 때도 기타 줄이 좀 오래돼 가지고 그 친구가 줄을 갈으라고 했는데, 근데 뭐 제가 뭐 처음 하니까는 그냥 했는데 요즘에 줄이 다 시커멓거든요. 시커먼. 그래가지고 그리고 치면 자꾸 손톱에 떼끼고 그래요. 떼갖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타 줄을 하나 갈라고 아마존에서 줄 하나 샀어요. 그게 이제 다음 주면 아마 저희 집으로 배송이 될 것 같습니다. 배송이. 야, 뒤에 봐라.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이래 봐야지. 야, 저기 하늘이 하늘. 와, 이런 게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자, 아무튼 오늘 저는 이렇게 또 기분 좋게 에너지를 채워갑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 음악 아시죠? 다음에 다시 만나요. 차오.